34번 보겠습니다. 3차 방정식의 두 허근을 알파 베타라 했기 때문에 어떤 실근 하나가 존재할 텐데요. 그것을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를 넣었을 때 나눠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따라서 주어진 방정식이 x-2 곱하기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5는 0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서는 실근 2를 갖기 때문에 알파와 베타는 이 2차 방정식의 허근이 될 텐데요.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은 마이너스 4, 둘의 곱은 5가 되겠습니다. 문제에서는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을 물어봤기 때문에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주면 마이너스 4의 세제곱 마이너스 64 빼기 3 곱하기 5 곱하기 마이너스 4로 마이너스 64에서 60을 더한 마이너스 4가 답이 되겠습니다.